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 바로 영어 표현 on the fence입니다. 살면서 뭐 중요한 결정 앞에서든 아니면 저녁 메뉴 고르는 진짜 사소한 순간에도 아, 뭘 해야 되지 하는 바로 그 상태요. 다들 경험해 보셨죠?
네, 맞습니다. 이게 그냥 결정 못했어 뭐 이런 단순한 뜻이라기보다는요. 왜 그런 상태에 있는지, 또 어떤 상황에서 이걸 주로 쓰는지 이런 걸 들여다보면 아주 흥미로운 표현이에요. 일상 대화에서도 물론 많이 쓰고요. 때로는 좀 더 깊은 의미를 담을 때도 유용하거든요.
역시 핵심 의미는 결정을 못 내리고 있다, 혹은 좀 애매한 태도를 취한다, 이런 상태군요. 그 울타리, 펜스 위에 이렇게 딱 걸터 앉아서 이쪽으로 갈까 저쪽으로 갈까 망설이는 모습. 아, 상상하니까 확 와닿는데요.
그쵸. 그 이미지가 아주 직관적이죠. 딱 와닿잖아요.
예문들 좀 같이 볼까요? 첫 번째가 이거네요. I'm still on the fence about whether to accept the job offer. 이건 정말 큰 결정이잖아요. 그렇죠? 새 직장을 받을지 말지 고민하는 거. 중요한 제안 앞에서 이렇게 망설였던 경험 분명 있으실 거예요.
네, 맞아요. 이 예문처럼 직업 선택이나 뭐 이직 같은 거 있잖아요. 인생의 중요한 갈림길. 거기서 느끼는 불확실성을 표현할 때 아주 자주 나와요. 두 번째 예문도 비슷하죠. He's on the fence about moving to another city for work. 이것도 그렇고요. 삶의 큰 변화 앞에서 드는 그 복잡한 마음을 on the fence 이 한마디로 딱 간결하게 전달하는 거죠. 효과가 있어요.
네네. 정말 중요한 결정들이네요. 그런데 세 번째 예문은 She's on the fence regarding which restaurant to go to for dinner. 오, 이건 앞선 예들이랑 무게감이 확 다른데요. 저녁 어디서 먹을지 고민하는 거잖아요. 훨씬 가벼운 상황 아닌가요?
바로 그 점이에요. 그게 이 표현의 매력이자 유용성이라고 할 수 있죠. 그러니까 인생의 중대사부터 뭐 저녁 식사 장소 고르는 그런 아주 사소한 고민까지요. 결정의 크기랑 상관없이 아직 마음을 딱 못 정한 상태? 이걸 나타낼 때 아주 폭넓게 쓰인다는 거예요. 중요한 건 결정 내용이 아니라 그 아직 결정하지 못했다는 상태, 그 자체를 가리키는 거죠.
아하, 그렇군요. 와, 상황에 따라서는 되게 심각하게도 쓸 수 있고 또 아주 가볍게도 쓸 수 있는 진짜 유용한 표현이네요. 그럼 정리해보면 이 on the fence는 나 아직 고민 중이야 또는 아직 마음의 결정을 못 내렸어, 이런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을 때 아주 효과적으로 쓸 수 있다 이거군요.
맞습니다. 네, 핵심은 그거죠.